안녕하세요. 일월 십오일 월요일 날마다 주께로 큐티가이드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묵상할 말씀은 창세기 이십구 장 삼십일 절에서 삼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한 기구한 인생을 산 여인이 있었습니다. 그녀에게는 너무나도 이쁜 여동생이 있었죠. 한 남자가 그 여동생을 신부로 삼기 위해 자신의 아버지의 밑에서 칠 년의 시간을 쏟아붓습니다. 칠 년이 채워지고 여동생이 신부가 되는 그날 여동생을 축하해야 하는 자리에 있던 그녀는 여동생을 축하하는 자리가 아니라 바로 그 여동생의 자리, 그 남자의 신부의 자리에 서게 됩니다. 그녀는 몰래 신방에 들어가게 되고 그의 아내가 됩니다. 그러나 그 남자는 그 여인을 바라보지 아니하고 다시 여동생을 위해 칠 년을 일하게 되어집니다. 그 여인은 전혀 사랑받지 못한 세월을 지내는 인생을 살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 본문에 등장하고 있는 레아의 이야기입니다. 얼마나 힘들었을까요? 그녀가 살아가야 하는 그 인생은 얼마나 속상한 인생이었겠습니까? 그때 그 하나님께서 그녀의 그러한 인생에 개입하심을 오늘 본문을 통해 보게 되어집니다. 관찰 질문 일 번입니다. 하나님께서 레아의 태를 여신 이유는 무엇입니까? 남편인 야곱의 사랑을 받지 못하는 레아를 보시고 하나님께서는 그녀의 태를 열어 주셨습니다. 그녀에게 아들을 허락하여 주신 것이죠. 여동생 라헬만을 바라보면서 사는 그 남편 야곱의 아들을 갖게 된 것은 그녀에게 있어서 큰 힘이 되고 큰 위로가 되었을 것입니다. 그와 동시에 그녀로 하여금 남편인 야곱의 관심과 사랑이 그 아들로부터 시작하여 자신에게로 이어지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마저도 갖게 되었습니다. 그러한 그녀의 심정이 그의 아들들의 이름에 고스란히 담겨져 있습니다. 관찰 질문 이 번입니다. 레아는 세 아들의 이름을 각각 무엇이라고 짓습니까? 첫째 아들의 이름은 루벤입니다. 보라, 아들이라. 자신을 봐주지 않는 야곱을 향하여 이야기하는 것이죠. 보십시오, 여기 당신의 아들이 있습니다. 내가 당신의 아들을 낳았습니다. 그러니 이제 그 눈을 돌려 나를 바라봐 주세요. 그러나 야곱은 레아를 여전히 바라보지 아니합니다.
둘째 아들을 낳았습니다. 이름은 시므온, 듣다라는 의미입니다. 나의 소리를 들어달라는 것이죠. 그러나 여전히 레아는 야곱의 관심 밖에 있습니다. 세 번째 아들이 생깁니다. 그 아들의 이름은 레위입니다. 연합하다, 묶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죠. 내가 당신에게 아들을 셋이나 주었으니, 하나님께서 우리 사이에 아들을 셋이나 허락하셨으니 이제 나를 사랑해달라는, 이제 나와 연합되었다라는 관계를 인정해달라는 그러한 레아의 심정이 담겨 있음을 보게 되는 것이죠. 그러나 여전히 야곱의 태도에는 변화가 없는 듯합니다. 관찰 질문 삼 번입니다. 유다 이름의 뜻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는요, 야곱에게 사랑받지 못하는 레아를 보시고 네 번째 아들을 허락하여 주십니다. 그리고 레아는 이제 그 아들의 이름을 유다라고 지었습니다. 유다의 이름의 뜻이 무엇입니까? 찬양하다, 찬송하다입니다. 이제는 내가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내가 이제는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이제 레아는 깨달은 것입니다. 야곱은 날 보지 않았으나 하나님께서는 나를 보고 계셨음은, 야곱은 나에게 관심이 없으나 사랑을 주지 않으나 하나님은 나에게 관심을 가지고 계셨고 나의 아픔을 들으셨고 나를 사랑하심으로 나를 위로해 주시고자 네 명의 아들을 주셨음을 알게 된 것입니다. 야곱을 바라보던 레아의 시선이 이제는 하나님을 향하게 된 것이죠. 야곱으로 인해 비어있던 레아의 마음이 하나님으로 채워진 것입니다. 야곱을 향해 외치던 그 레아의 소리가 이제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소리가 된 것입니다. 이제 더 이상 레아에게 위로가 필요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 유다의 이름을 통하여 하나님으로 레아의 마음이 가득 채워졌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녀의 출산이 멈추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어디에서 인정받고 싶어하고 있습니까? 우리는 누구에게 사랑받고 싶어서 무엇을 향해 소리를 내고 있습니까? 항상 나에게 관심을 갖고 계시며 언제나 나를 사랑하시며 변함없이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서 마치 야곱을 원하는 레아가 하나님 찾기를 기다리고 계셨듯이 내가 하나님 찾기를 여전히 기다리고 계십니다. 나를 보고 계시는 하나님께 이제는 나의 시선을 맞추십시오. 나의 작은 신음도 듣고 계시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이제는 귀 기울여 들으십시오. 나를 사랑으로 덮으시는 그 하나님을 사랑하며 찬양하는 그러한 우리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